오늘은 fix 영상이죠. 그래서 이쪽에 여기가 에어가 계속 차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알고 보니까 여기 이제 여기서 에어가 발생하네요. 이 장치, 그러니까 수중 모터 자체로 이제 에어가 조금씩 차기 시작하는데, 그걸 이제 어떻게 해결했냐면, 여기 보면 이 그물이 있죠. 여기다 구멍을 좀 뚫었어요. 그래서 여기다가 여기 구멍을 홀을 약간 뚫으면 돼요. 그리고 위에도 구멍을 뚫었어요. 여기 보시면 구멍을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뚫었죠? 이렇게 해서 위에도 이제 그 물에 가라앉을 때 에어가 차잖아요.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구멍을 뚫었고 아주 좋네요. 그래서 여기 이제 구멍 뚫고 물이 이쪽으로 해서 이쪽으로 들어가고, 그 다음에 이쪽에서부터 이렇게 또 들어가죠. 그래서 공기가 생기지 않게 해주는 거예요. 그 장치. 그래서 아, 진짜 완전 실패했나? 이제 이번에도 이제 실패해서 망했다라고 생각했는데 잘 되네요. <laughs> 다행히 지금까지는 잘 돼요. 그래서 이 영상이 이제 실패 영상으로 하면 또 이제 삭제할 수도 있겠지만 성공한 것 같아요. 예전에 했던 실수를 똑같이 반복하고 그 다음에 똑같이 고치는 방법을 쓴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제 완성했는데 옛날보다 좋죠. 이 빨래망 같은 것도 이거 굉장히 좋고, 그래서 이게 빨래망이 아니라 수세미 그거죠. 그래서 영상 보고 막 베끼지만 마시고, 그쵸? 만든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만드신 분들, 저를 포함해서, 그쵸? 좀 이제 제품화 단계에서 좀 참여도 해주고, 그죠? 1%라든지 10%라든지 좀 같이 이제 나눠 먹어야지. 혼자 다 만들고서 하니까 아무리 개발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. 그쵸? 저희 나라는 특히 더 그렇죠. 아무튼 상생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, 이건 20W인데 제 생각에는 40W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이게 크잖아요. 크니까 그럴 것 같아요. 이게 20W인데 구멍을 몇 개 내다 보니까 조금 약해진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. 근데 그렇게까지 약해지진 않았고요. 아무튼 어느 정도 되고, 저 뒤에 기포기를 다른 이유는 그 외부 여과기, 그쵸? 제가 삼면 외부 여과기 관련해서 이제 올리는 중인데, 여과력이 좋긴 좋은데 이제 그 유막 관련해서 이제 생기니까 저렇게 해줬어요. 오늘은 별거 없고 물 좀, 이제 이것 때문에, 요거 이 장치 때문에 좀 물이 약간 지금 밥 먹은 상태예요. 그래서 약간 부유물이 떨어다니긴 하는데, 이 그 외부 상면 외부 여기 청소도 안 해주고 그래서 그러는데, 이제 하루에 한 번씩 이제 이 스펀지 이 위로 올려서, 그쵸? 빨아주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예전에는 그걸 통째로 꺼내는 과정에서 이제 찌꺼기가 바닥으로 다 떨어지고 엉망진창이 되는데, 요거는 요 위에 부분만 딱 건져서, 그쵸? 스펀지만 빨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. 자, <laughs> 특템이죠, 특템. 이거 만드시고 싶으신 분 이제 완전히 이제 구매 폭주, 그쵸? <laughs> 그 사이트, 제가 이제 소개해드렸던 사이트에서 굉장히 감사해야 할 것 같아요. 그쵸? 해야 될 것 같아요. 또 맞는 말이지만 더 부드럽게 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그쵸? 좀 건방진 말일 수도 있죠. 그러니까 좀 말이라도 아다르고 어다르다고 하잖아요. 그쵸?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이렇게 쭉 빨아들이고, 여기서도 구멍에서 홀에서 훅 빨아들이고, 그쵸? 여기서 훅 <laughs> 뱉고, 그쵸? 조금 더 예쁘게 하실 분들은 여기다 이제 앞에다도 이제 망을 씌우면 되는데, 그렇게까지 뭐, 그쵸? 지저분하잖아요. 망 씌우고 싶은 분은 여기다 망 씌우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의 노하우는 동우의 아이디어, 그쵸? 아이디어. 저는 이런 거 개발하는 사람이에요, 원래. 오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 있는데, 원래 이걸 개발했고 제 블로그에도 그걸 써놨죠. 또 오해하시는 분들이 많아요. 제가 개발 안 했다, 뭐 어떤 거를 어떻게 만들었는데 내가 아니다 라고 하는 분들 많은데, 라면 스프 같은 것도 옆으로, 아, 라면 스프 아니라 라면 봉지 옆으로 뜯는 그 아이디어 같은 거 있잖아요. 그런 것도 제가 이제 냈고, 스프도 한 방향으로 뜯는 것도 제가 기업에 직접 얘기를 했거든요. 그 세탁기 같은 경우에도 따로 이제 분리 세탁 하잖아요. 그런 것도 어릴 때 제가 아이디어를 기업에다 넣었어요. 근데 저거죠? 쌩 깠죠? 그런 것처럼 진짜 그 어릴 때부터 그런 아이디어를 냈거든요. 그러니까 좀 믿어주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아, 제가 하는 말은 구라고, 제가 만든 게 아니야, <laughs> 뭐, 그죠? 그런 생각을 할 수 있는데 그렇진 않아요. 솔직히 제가 거짓말을 치면 거짓말, 그죠? 거짓말, 거짓말이죠. 그러니까 그거 하면 그게 나오겠죠. 뭐랄까, 말할 때 뭐 티가 날 수 있다고 해야 될까? 그죠? 또 앞뒤가 안 맞을 거 아니에요. 근데 그죠? 제가 이제 해온 것들이 아이디어 같은 그런 제품들이 구라가 아니니까, 그죠? 제 유튜브 채널도 그렇고 아이디어 낸 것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딴 사람 거 막 카피해서 막 오고 막 그렇지만은 않아요. 그래서 이거는 어떤 그 유튜버나 그 블로그 분을 보고선 이제 옛날 게 기억나서 만든 거예요. 그쵸? 처음에 그분이 만드신 거는 여기 위에다가 바로 이제 수중모터를 연결한 거예요. 그쵸? 그래서 여기다 이렇게 달면 되지 않을까 라고 생각했는데 예전에 <laughs> 똑같은 걸 만들었었어요, 제가. 근데 너무 오래되니까 30년, 20년 전이니까, 그쵸? 까먹은 거예요. 그래서 또 기분 나빠하고 오해하시고 막 그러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제 네가 만들지도 않았는데 네가 만들었다고 하고 아이디어를 <laughs> 네가 냈다고 하고 그러니까, 그쵸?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